야, 어떡해. 10분도 안 남았어. 어떡해? 어떡해?
침착해, 침착. 긴장하지 마.
아니, 승우 오빠가 처음으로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안 떨리겠어? 어?
이 현장에 날 부른 너도 참 대단하다.
아야, 나 진짜 너무 떨려. 좀만 같이 있어주라, 응?
아니, 뭐가 떨려? 그냥 같이 있으면서 웃으면서 좋은 시간 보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야, 너 지금 연애한다고 유세 떠냐?
아, 연애 안 한다니까. 헛소리 듣고 있어, 진짜.
아주 연애 고수여, 고수.
아니, 나 연애 안 하... 아, 됐다. 많이 떨려?
응.
내가 팁 좀 알려줄까?
알려줘.
내가 봤을 때 너가 이러는 거 보니까 미래가 딱 보여.
어떨 것 같은데?
아무 말 할 것 같아.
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착하면 착이지 뭐. 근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그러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어색함을 즐겨. 그냥 어색하게 있어.
어? 확실한 거 맞아?
아유, 그렇다니까. 그렇게 아무 말 할 바에는 차라리 어색함의 파도를 타. 그 즐겨.
야, 일단 알겠는데 그러다 쭉 어색해지면 어떡해.
그렇게 쭉 어색해 하다가 딱 여지를 주는 거지.
여지? 어떡해?
그냥 여지를 줘. 어?
어떡해? 그니까 어떡해?
그 있잖아, 그 뭐냐, 그 알잖아, 그냥 여지를 줘. 그냥 줘.
니도 모르지?
그걸 내가 알면 여기 있겠냐?
에휴, 그건 그렇지.
엄마, 오늘 새집 계약하러 아빠랑 내려갔다 와. 밤에나 집에 도착하니까 기다리지 말고 자. 아, 냉장고에 된장찌개 끓여놨어. 데펴서 먹어.
복자야, 내가 곧 그니까
야, 설리야. 아, 내가 지금 떨린데? 커피를 아까 진짜 많이 마셨는데? 근데 지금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조금 있으면 승우 오빠가 올 텐데? 나 어떡하지?
아, 갔다 와, 갔다 와. 시간 맞춰 오겠지.
오케이, 나 빨리 갔다 올게.
어. 야, 화장실에 이렇게 오래 갔다 오세요? 아, 원래 사람이 늦으면은 화장실에 다녀오니까요. 앉으세요. 복자도 곧 올 거예요.
아, 네. 많이 들었어요, 복자한테.
아, 예. 저도
근데 복자가 말한 것보단 키가 작으시네요.
아, 앉은 키는 작아요.
아, 다리가 기신 거구나. 복자랑은 초등학교 친구라고.
네, 맞아요.
그럼 혹시 말 편하게.
네, 편하게 하세요.
그럼 편하게 할게. 이름이 천리 맞지?
네, 맞아요.
성이 뭐야?
3이요. 뭐가 웃겨요?
아니, 웃기잖아. 성이 삼하고 천리, 삼천리. 웃기잖아. 요?
복자는 언제 오는 거야?
아, 복자가 휴대폰을 놓고 갔네. 우리끼리 얘기하면서 기다리지 뭐.
네, 뭐.
조용한 타입이구나, 너.
친해지면 시끄러워요.
아, 낯을 가리는구나.
네.
일요일 저녁이라 그런가? 사람이 많이 없네.
그런 것 같아요.
다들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건가?
밤에나 집에 도착하니까 기다리지 말고 자. 어머, 얘가 진짜 왜 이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예고도 없이 말해.
아빠 서운하시게.
내가 더 서운해. 아마 그러겠죠?
근데 나는 자취해서 같이 밥 먹을 가족도 없고 왠지 쓸쓸하네. 그래서 복자랑 놀려고 약속이라도 잡아봤는데 그냥 뭐 괜히 기분이 오묘하네.
저는 좋은데요.
어? 어?
이런 날에 밖에 있는 거.
그래?
야, 무슨 화장실 키가 없어가지고.
산책하고 왔구나, 복자야.
산책하고 왔어. 저 오빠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 어?
오래 기다리셨죠?
아, 아니야. 천리랑 얘기하느라 금방 기다렸어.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우리 오늘 뭐 할까요?
천리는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 저는 10분 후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아, 맞아요. 약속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요.
아, 그렇구나.
오래 기다렸어.
목 빠지는 줄 알았어.
야, 미안, 미안. 내가 이따 밤에 톡으로 썰 풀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 복자 승우 오빠 맞죠?
아, 네, 맞아요.
저 복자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네, 사실 알고 왔어요. 복자가 알려줘서. 별이 씨 맞죠?
아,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꽃 사러 오셨어요?
네,
아, 네, 혹시 그 우리 복자... 아, 아니다. 부끄러우시겠다.
네?
아, 아니에요. 무슨 꽃으로 드릴까요?
친구들은 무슨 꽃 좋아해요?
응? 친구 누구요?
그냥 친구들요.
우리 복자는 장미 좋아해요. 노란 장미.
그렇구나. 또요?
네? 또요?
네.
철리도 장미 좋아해요.
색은요?
철리는 빨간색 좋아하고 저는 흰색 좋아해요.
아, 그럼 빨간색으로 하나 주세요.
네? 빨간색이요?
네.
저희 집에 노란 장미 많은데 노란 장미가 더 낫지 않겠어요?
괜찮아요. 빨간색으로 주세요.
네? 여기요. 저 혹시 이거 복자 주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그러시구나.